한국가스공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알래스카 관련주로 편입이 좀 될랑말랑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붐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강력하게 슈팅 앞전에 대한고래로 한번 슈팅이 나왔고 정배열 만들어줬는데 이탈을 시켰어요. 자, 끝나는가 싶었더만 다시 지금 224에서 안착을 시키고 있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이렇게 주가가 움직일 경우에는 보통은 아직 살아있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정말 끝이 난 종목이라고 하면요, 이런 식으로 계속 111선 뚫고 역배열에 걸리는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한번 224선 두드려주고 또 조정 준 다음에 밑에 바닥 긁고 올리는 이런 시나리오가 보통 많이 나온단 말이지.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한국가스공사는 조금 하락의 추세를 벗어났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대한고래 그리고 알래스카 이쪽 두 개의 관련주로 편입되는 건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기 때문에 뭐 재료에 대한 테마는 더 이상 볼 것도 없어요. 이제는 기술적인 분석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clears throat> 기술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나중에 부탁드리고요. 주미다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오늘은 마니커 추천 나갔습니다. 이때 아무나 못 드려요. 지금 마니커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오전에 파루 단타 12.43%에서 추천 나가서 16.7% 4% 수익 나왔죠. 4.5%. 그리고 크라우드웍스 초대박 났습니다. 오늘 만원까지 찍었거든요. 크라우드웍스 제가 어디서 추천하신지 아십니까? 완전 하한가 받고 있을 때 제가 9,000원 라인에서 추천드렸습니다. 보이십니까? 크라우드웍스 추천. 보이십니까? 9,000원에 추천드렸는데 한번 밑에 찍고 갔지만 결국에는 제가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면서 단기적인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오늘 9,900원 넘게 찍으면서 만원까지 찍으면서 깔끔하게 슈팅 잘 나왔습니다. 무료 추천주 받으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기술적 분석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24선을 지금 지켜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상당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한국가스공사는 아직 편입이 된 느낌은 아닙니다. 느낌은 아니지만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고, 단기 추세가 일단은 꺾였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자, 이 추세, 이 하락의 추세를 지금 주가가 뚫고 올라왔단 말이지. 이전에 있던 여기 추세는 뭐 볼 필요도 없겠죠. 이미 뚫려 올라간 상태에서, 자, A 파동 하나 나왔고 기술적 반등 B 파동 나왔고 A, B, C로 총 A, B, C의 세 개의 리듬이 상당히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반등 줬는데 여기 보시는 이 상단의 트렌드 라인에 맞고 단기 저항을 받았죠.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시도를 하면서 지금 하락의 추세를 뚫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면은 다시 이렇게 주가가 되돌려서 상승의 기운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하락 추세를 일단 벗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저점이 깨지지 않는 한 37,500원 선 라인이 깨지지 않는 한은 아직 상방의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지금 만약에 오늘 기준으로 꼬리 쏴주고 눌림 줬는데 224선 계속 지켜진다. 지켜질 것 같지는 않아요. 지켜질 것 같지는 않은데 지켜주거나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37,500원 선을 소를 해준다. 그러면은 이 친구는 A, B, 1, 2, 1, 2, 3, 4, 5, 4, 5 요렇게 해서 A, B, C의 형태든 아니면은 조정 주고 더 크게 가는 형태든 하나가 나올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전에 있던 5만원짜리는 충분히 한번 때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추후에는 저는 더 강한 상승도 예측을 좀 하겠습니다. 물론 조정은 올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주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한국가스공사는 여전히 차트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가족방 자주 놀러오세요. 좋은 종목 정말 많이 드립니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